역시 이 소설은 꿀잼이야. 내 이름은 아라키 료헤이. 아싸 남고생으로 취미는 독서다. 쉬는 시간에는 항상 도서실에 처박혀 있다. 학교에서의 내 일과는 방과 후 항상 느긋하게 좋아하는 책을 마음껏 읽고 도서실에서 좋아하는 책을 마음껏 읽는 것이다. 학교에서는 수업 끝나고 바로 책을 읽을 수 있어서 좋다. 가지수는 시형 도서관보단 적지만 접근성이 좋은 점은 정말 최고다. 아, 재밌었다.
안녕. 무슨 책 읽고 있니?
아, 뭐야, 너였어? 깜짝 놀랐잖아.
미안, 놀랬어?
그녀의 이름은 기무라 스즈. 얼굴도 예쁘고 나와는 달리 밝고 친구도 많다. 그녀는 현재 축구부 매니저를 하고 있다. 여긴 무슨 일이야?
빌리고 싶은 책이 있거든.
어떤 책인데?
축구 트레이닝 관련 책이야.
아, 그래. 그래서 아, 나한테 무슨 용건이라도 있어?
너 아무 동아리에도 안 들어있지?
응? 그런데 왜?
알바는?
안 해.
그럼 시간 되지?
그렇긴 한데.
그럼 우리 축구부에 들어와줘.
뭐? 아, 아니, 왜 얘기가 그렇게 되는데?
인원수가 한 명 모자라거든.
열한 명 아니었어?
골키퍼가 다쳐서 전치 이 개월이래.
그럼 완치될 때까지 기다리면 되잖아.
그건 안 돼. 두 달 뒤에 시합이 있거든. 그리고 이 개월에 완전히 회복할지도 알 수 없어. 거의 도박이라고.
축구부도 고생이 많네. 우리 학교 축구부는 예전엔 축구 최강고로 불릴 정도로 인원수도 꽤 많았고 프로 선수들도 배출한 적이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그저 과거의 영광에 불과하다. 지금은 인원수도 모자라 사라지기 직전에 놓인 상태라는 소문이 있다.
그러니까 들어와주면 안 될까?
무리야. 내가 운동할 것 같아 보여? 비실비실한 데다가 아싸잖아. 더 잘할 수 있는 애한테 권유해보는 게 어때?
그런 애들은 이미 다른 운동부에 다 들어가 버렸거든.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되니까 제발.
서 있기만 해도 된다고?
너밖에 없어. 만약 네가 축구부에 들어온다면 뭐든지 해줄게.
뭐든지라고? 만약 무리한 부탁을 하면 포기하겠지. 그 정도로 간절하진 않을 테니. 아, 더 이상 축구하기 싫은데. 그럼 나랑 사귀자.
뭐? 사귀자고?
그래, 뭐든지 해준다고 했지. 그럼 나랑 사귀자. 다쳤던 골키퍼가 회복하기 전까지만이면 돼. 기간 한정이어도 아싸인 나랑 애인하는 건 절대 싫다고 하겠지. 그러니까 어서 거절하라고.
좋아.
뭐, 뭐라고?
이 개월 만이라면 좋아. 애인이 되어줄게.
정말?
아, 그럼 앞으로 잘 부탁해. 내일부터 수업 끝나면 동아리실에 와줘.
실화냐 이거. 이렇게 거절에 실패해버린 난 축구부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오늘부터 골키퍼 대타역을 맡게 된 료헤이라고 해.
안녕, 잘 부탁해.
이제 열한 명이 모였으니 이 개월 뒤 시합도 나갈 수 있어.
그런 급조된 생초짜 팀으로 이길 생각이네?
선생님.
조건은 기억하지? 다음 연습 시합 때 너희가 지면 이 동아리는 끝이야. 축구부는 사라진다는 뜻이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연습 시합 때 반드시 이길 거예요.
<laughs> 농담도 정도껏 해라. 너희들처럼 약해 빠진 팀으로 어떻게 이길 거라고 생각하니? 어디 한번 열심히 해봐라, 이 바보들아. 누구예요? 우리가 약해 빠졌다고? 분명 축구부를 없애는 대신 다른 부를 만들려는 속셈일 거야. 뭔가 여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이상한 동아리를 만들어서 담당할 거라고 그러던데. 와, 진짜 극혐.
그런 사람의 손에서 우리 동아리가 사라지게 냅둘 순 없어. 반드시 이기자. 얘들아, 연습 시작하자.
좋아, 다들 힘내자고. 그래!
그러고 보니 료헤이, 이걸.
이게 뭐야?
연습 교본이야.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얘기했지만 일단 줄게. 조금이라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치만 무리하지 않아도 돼.
해볼게.
뭐?
사실 처음엔 벤치에 앉아서 책이라도 읽으면서 가만히 있으려고 했어. 네가 그렇게 말해서. 그래도 역시 그건 아닌 것 같아. 나도 화났거든. 그러니까 실력으로 짓밟아주자.
료헤이.
그나저나 이 매뉴얼 정말 굉장한데? 골키퍼에 대한 기본이 다 적혀있잖아.
어, 너 축구는 해본 적 없는 것 같아 보여서. 그래서 기초 위주의 내용으로 적어보았어. 조금이라도 활용될 수 있었으면 해서.
이거 네가 쓴 거야?
사실 우리 아빠가 트레이너시거든. 그래서 아빠가 도와주셔서 다른 애들 것도 모두 작성했어.
뭐더라고?
다른 애들은 매일 연습하고 있으니까 특징을 다 알고 있거든. 개별적으로 맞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적재적소에 활약하기가 어려우니까.
너 정말 대단하구나. 진짜 축구를 좋아하는구나.
으, 정말 좋아해. 비록 매니저라 이런 일밖에 못하지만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싶어.
그렇구나. 열심히 해볼게. 자료 고마워.
응.
이 개월 뒤에 있을 경기를 위해 다들 열심히 연습했다. 물론 나도 그녀가 준 자료를 보면서 성실하게 참여했다. 조금이라도 승산을 만들기 위해 모두가 연습에 열의를 보였다. 그러던 어느 날. 료헤이, 아직도 연습하고 있어? 어, 조금만 더 하다 가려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조금만 하다 갈게. 그래, 적당히 하고 가. 무리하지 말고. 어, 고마워. 아, 오늘은 이만할까?
고생했어.
어?
아직도 있었어?
연습하는 선수를 버리고 매니저가 먼저 갈 순 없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지 조금 걱정되기도 하고.
미안, 전혀 몰랐네.
그런데 네가 이렇게 열의를 보일 줄 몰랐어.
여친이 열심히 하는데 남친이 가만히 있을 순 없지.
뭐라고?
우리 사귀는 사이잖아.
아, 그, 그러고 보니 그랬네.
응? 까먹었었던 거야?
어? 아, 아니, 그런 기색이 전혀 없길래 그냥.
매일 연습만 하느라 데이트도 못 갔으니 뭐.
데, 데이트라고?
<laughs> 농담이야.
저, 저기, 료헤이.
어?
정말 고마워.
이 정도야 뭘. 내가 할 수 있는 걸 열심히 할게. 그러니까 내 모습을 지켜봐줘.
물론이지.
그렇게 연습을 계속한 우리는 시합 한 달 전 얼마나 실력이 늘었는지 확인해보기 위해 다른 고등학교와 연습 시합을 하기로 했다. 아싸, 이겼다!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어! 골키퍼, 너 잘한다! 다음 시합 때도 꼭 이겨보자고! 가자!
<laughs> 이겨서 다행이야.
다 네 덕분이야.
아니야, 모두가 노력한 덕이지. 난 그저 옆에서 지켜보는 것뿐인걸.
그게 가장 힘든 일인걸.
료헤이, 우리 손잡을까? 연인 사이니까 우리...
오늘 골 막아준 보상이라도 주려는 거야?
<laughs> 글쎄, 실은 네가 도중에 포기할 줄 알았어. 힘든 일이니까. 처음엔 그냥 머릿수만 채워달라고 한 거였는데 어쩐지 너한테 거짓말 치는 것 같이 되어버렸네. 미안해.
괜찮아. 나도 즐기고 있으니까.
그럼 아예 정식으로 축구부에 들어오는 건 어때?
음, 그건 좀
너랑 정말 잘 맞는 것 같은데?
생각해볼게.
<laughs> 그래, 알았어.
이날 이후 연습이 끝나면 그녀와 항상 집에 같이 가게 되었다. 같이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축구에 대한 그녀의 열의에 마음이 가게 되었다. 기간 한정 애인이지만 점점 그녀가 좋아지게 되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그녀와 함께 있고 싶다는 마음이 커짐과 동시에 시합일이 다가왔다.
선생님, 말씀이 다르잖아요. 축구 특성화고를 상대로 시합이라뇨.
원래 와야 하는 상대 학교가 못 오게 됐는데 그럼 어쩌라고. 너희 같은 약골팀 상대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히 생각하렴. 야, 너 귀엽게 생겼다. 동아리 없어지면 우리 학교로 와. 예뻐해줄 테니까. 그래, 저런 팀의 매니저는 필요 없어. 어차피 우리한텐 못 이기니까. 내 여친한테 손대지 마.
료헤이.
뭐야? 제삼 자는 꺼지시지 그래? 꺼져야 하는 건 너희들이야. 그렇게 나불거리는 것도 지금뿐이야. 필드에서 다물게 해주지. 특훈으로 다져진 실력과 동아리를 잃기 싫어하는 강한 마음이 우리 팀의 의욕을 이끌어 승부는 막상막하였다. 자, 와라! 뭐하냐, 쪼레바! 이긴다며! 젠장! 하지만 전반전은 상대팀이 선점을 차지한 채 종료됐다.
후반전에서 역전을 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리던 그때. 괜찮아? 미안, 발목을 접지른 것 같아. 하필 중요한 순간에 어떡하지? 저기 미안한데. 무슨 일이야? 혹시 교대해줄 수 있을까? 어, 내가 대신 뛸 수 있긴 한데. 그건 내가 할게. 뭐? 네가? 말도 안 돼. 말이 되는 소리라라고. 걱정하지 마. 날 믿어줘. 나도 너희들과 축구할 수 있어서 즐거웠어. 그러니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하고 싶어. 볼은 전부 나한테 패스해줘. 전부 다 골대에 쳐넣어주지. 뭐야 이 녀석! 혼자서 계속 골을 넣고 있잖아. 대체 정체가 뭐야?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생각났다 저 플레이. 오랜만이군. 중학생 때 전설의 포워드라고 불리던 그 녀석이야. 저 플레이를 보면 틀림없어. 이 녀석은 중학생 전국대회 득점왕, 우승팀 엠브이피 플레이어, 스트라이커 아라키 류헤이야. 아싸! 멋져! 너 정말 대단해! 자, 계속해보자. 누가 패자인지 이번에야말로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지. 시합은 후반전에 다섯 골을 넣고 우리 팀이 역전승했다. 시합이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었다.
정말 멋있어, 료헤이. 대단해. 그나저나 네가 중학교 때 전국 엠브이피인 줄은 몰랐어. 왜 지금은 축구를 그만둔 거야? 그렇게 잘하면서.
더 이상 축구의 재미를 못 느꼈거든. 우승하고 엠브이피가 됐을 땐 나도 기뻤어. 하지만 그만큼 사람들의 눈엣가시가 됐었어.
다 네가 노력해서 이룬 거잖아.
왜 나만 엠브이피가 된 것인지 질투하는 무리도 있었거든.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진 않더라고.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어버려 진절머리가 났어. 게다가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해야 하는 압박감도 있고. 그러다 보니 어느샌가 무엇 때문에 축구를 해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고 공을 차는 일도 무서워지더라고.
그랬구나.
그래서 고등학생이 되면 축구를 그만두기로 생각했었어. 원래 책 읽는 걸 좋아하기도 했으니 고등학생이 되면 조용히 독서에 집중하려고 생각했었는데 너 때문에 실패해버렸네.
나 때문이라고?
그래, 너 때문에 다시 축구에 대한 마음이 깨어났어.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졌거든. 그리고 너에게 끌렸어. 나 말이야, 사실 네가 정말 좋아. 그러니까 나랑 진짜로 사귀지 않을래? 기간 한정이 아니라 앞으로 쭉 계속 진짜 내 애인이 되줘.
실은 나도야. 처음엔 널 동아리에 가입시키려는 목적이었지만 같이 노력하는 네 모습을 보고 반했어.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잘 지내보자, 료헤이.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었다. 우리에게 시합 조건을 걸었던 이라즈 선생님은 이번 일을 포함하여 지금까지 있었던 여러 불상사가 겹쳐 학교에서 쫓겨났다.
그리고 우리와 붙었던 특성화고 팀은 전의를 상실하여 지금은 초심으로 돌아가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모양인 듯하다. 그리고 나는 정식으로 축구 동아리에 들어가 모두와 열심히 축구를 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또 그거 보고 있었어?
다섯 명의 선수를 빠르게 피해서 나아가는 이때 네 모습이 정말 멋있거든. 마치 춤추는 것 같은 동작으로 멋있게 슛! 정말 봐도 봐도 안 질린다니까.
현재 나는 프로 축구 선수가 되었고 스즈와 결혼했다. 프로 선수 생활은 조금 힘들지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이번 시합도 열심히 해.
물론이지.
<laughs> 사랑해, 료헤이.
나도 사랑해, 스즈.